이번엔 네 번째 주제입니다. 상속주택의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나요? 라는 겁니다. 상속세를 신고하기 위해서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보니 상속받은 주택을 평가해야 한다고 하는데 용어도 어렵고 너무 복잡합니다. 주택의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는지 쉽게 설명해 줬으면 합니다. 그렇죠. 상속세는 상속재산가액을 갖고 세금이 부과가 됩니다. 그 상속재산가액이 얼마인지에 따라서 높게 잡히면은 세부담이 클 거고 낮게 잡히면은 세부담이 작겠죠. 그러니까 법에서 정해놨습니다. 상속세 재산가액은 원칙 뭐죠? 시가입니다. 시가. 주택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시가라는 것은 제삼자, 그러니까 제삼자 거래에서 그 통상적으로 거래되는 가액, 이걸 의미하죠. 그래서 그게 제일 순위라고 말씀을 드리고, 만약 그 가격을 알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내 거래 금액이 없으니까 남의 거래 가액을 준용해야겠네요. 그게 유사한 주택의 거래 가액입니다. 특히 아파트 같은 경우는 내 거에 대한 매매가의 감정가액이 없다고 하면은 남의 걸 준용할 수 있겠죠. 왜? 아파트 단지는 모양도 비슷하고 크기도 비슷하고 어, 공시가격도 비슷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남의 걸 준용해서 어, 거래가액을 산정한다. 만약 이 유사한 주택의 거래가액도 없다. 그럼 어떻게 되죠? 어쩔 수 없죠. 국가에서 세금을 부과하기 위해서 공시한 가격, 그게 이제 주택 같은 경우는 주택 공시가격이라고 하죠. 그 가액을 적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상속재산가액의 평가, 재산가액이 얼마인지를 어떻게, 어떤 우선순위를 두고 결정합니까? 첫 번째, 시가. 두 번째, 유사 매매 사례가액. 세 번째, 기준시가. 주택을 기준으로 한다고 하면 주택 공시가격을 적용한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시가로 적용한다 라고 했을 때 당연히 공시가격보다 훨씬 더 높게 잡겠죠. 그러니까 상속세 부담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주택 공시가격을 산정한다? 그럼 과세관청에서 시가가 있는데 아니면 유사 매매 사례가액이 있는데 왜 너 공시가격으로 했어? 해가지고 추징할 여지가 있겠죠. 특히 아파트 같은 경우는 요즘은 무조건 다 시가 또는 유사 매매 사례가액을 적용해가지고 상속세 신고를 해야 되는 거고, 비교 대상이 없다. 예를 들어서 농지예요. 아니면은 단독주택입니다. 농지나 단독주택, 뭐 일반 토지도 마찬가지겠지만 모양도 틀리고 위치도 틀리고 다 틀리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시가의 개념도 없고 유사한 매매 거래가액도 찾기 힘듭니다. 그런 경우에는 기준시가로 이렇게 신고할 수 있겠지만 아파트처럼 유사 매매 사례가액 시가가 드러난 것들은 어, 시가를 기준으로 해서 신고를 해야 된다. 그러면 만약 단독주택이에요. 아니면 토지예요. 시가가 없어. 유사 매매 사례가액도 없어. 그러면은 국가에서 정한 금액, 주택 같은 경우는 주택 공시가격, 토지 같은 경우는 개별 공시지가라고 하거든요. 무조건 그거를 적용해서 신고하는 게 유리합니까? 라는 거예요. 그렇지는 않다. 당연히 상속세 측면에서는 재산가액을 낮게 잡기 때문에 부담이 적죠. 근데 우리는 길게 봐야 되죠. 지금 우리가 신고한 가액이 나중에 그 부동산, 상속받은 부동산을 팔았을 때 취득가액이 되거든요. 그럼 기준시가로 내가 신고를 한다? 매매사례가액이 없어가지고 당연히 상속세 부담은 줄일 수 있는데 나중에 그 상속받은 부동산을 양도할 때 취득가액이 낮아져서 양도소득세 부담이 더 클 수 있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그게 더 불리할 수 있거든요. 전체적인 세금을 비교해 봤었을 때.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공시가격으로 신고하는 게 유리하다라는 생각은 접으셔야 됩니다. 때에 따라서는 상속세를 조금 더 내더라도 아니면 공제 금액이 한참 미달하면은 차라리 감정을 받아가지고 시가평가를 해놓으면은 추후에 양도소득세 때 취득가격이 높아져가지고 양도소득세 부담을 상당히 줄일 수 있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세무사님들을 상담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신고하는 게 유리한지 단순히 상속세만을 보고 결정할 게 아니고 길게 나중에 해당 부동산을 양도할 때 양도소득세까지 그 감안해 가지고 의사결정하는 게 현명하다 말씀드립니다.